이거 와이드 다 알 거거든.
웰쇼.
둘, 셋.
와우.
일어납시다.
나를 따라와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이거 알아요?
이거 마이데이 다 알 거거든.
정답!
정답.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여러분. 콘서트장이었거든요. 콘서트장에서 성진 씨가 물 먹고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걸고 있잖아요. 하고 있었는데 저쪽 엑스폰이 아, 아, 박성진! 그래, 왜? 그래서 대사는 그래, 왜?
그래 왜? 아니에요? 어, 맞네. 어?
공백기 이후 첫 콘서트, 첫 소절. 오랜만.
오랜만이야.
네, 이게 또 자료화면이 있죠. 그래서 그러니까 웰쇼컨이 그리고 또 의미가
네. 아니에요, 그거 안 해도 돼요.
명소로 남을 것 같아요, 앞으로. 아, 그런가? 저희가 지금 피알 텐이잖아요.
눈물이 차올라서
몇 번씩 눈물이 차오를까 채워보려고 해도 난 아직까지도 우리의 미래를 놓지 못했어. 너와 지금 속삭이던 사랑 아직 거기 살아. So goodbye.
원하지 않는 이별이라고 어느 날 사랑이 등을 돌린 순간 끝은 정해진 거야.
그럼요. 그럼요. 또 큰 용기를 내서 또.
한 번 더, 한 번 더.
그쵸. 되게
야야야야야야야야
여기 남아있는 거겠지. 오케이, 다시 해볼게요.
야, 야,
한 번 더 할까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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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그럼 이거 할 거면 나 발라드 가수 좀 해줘.
오케이, 알았어.
야.
할게요.
여기 남아있는 거겠지.
이제 애니멀즈 친구들이 오, 오, 하나씩 이제 인형을 또 들게 될 겁니다. 근데 인형이 전부 다 똑같은 게 나온다. 그러면 경품 당첨.
Three, two, one, go!
에이. 일부러 짜고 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이거요? 아, 전혀, 전혀. 아니에요? 아, 아니잖아, 우리.
저 닮은 캐릭터 있어요? 네. 네, 가보자. 하나, 둘, 셋, go! 아싸!
오!
이게 경품이에요? 네, 맛있게 드시고 놀러 가시죠.
전국 대식자랑!
안녕하세요. 데이식스 실세 막내 도훈입니다.
데이식스 아기 토끼.
없이 한 이렇게 열성적으로 응원해주시는 분이 계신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 한 곡만 더 해볼게요.
바보가. 오, 잘하는데?
축하드립니다. 아. 어서 오세요. 비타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기사가 나왔네. 어? 대박. 저 너머 시계 게임. 아, 그 시계 게임. 그 게임. 형 진짜 좋아하잖아. 어? 달고나가 몇 개나 있어? 단 거를 엄청 좋아하네. 저 단 거를 좀 안 좋아하긴 한데. 거꾸리 많이 해서 하란다. 그런 뜻입니다.
마이데이가 너무 노래를 잘해가지고 저희한테 이제 위협이 되고 있거든요.
왜냐면 저희가 연주하는 악기 사운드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그 이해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잎사귀반 잎사귀반 건반입니다. 네, 건반 보여주세요. 우리는 조금 우아하게 가보실게요. 뭐냐면 우리는 액션까지. 어? 네. 모르겠어요. 지금 너무 즉흥으로 생각한 거라.
원필이가 생각한 동작은? 동작은?
떠러랑 떠러랑 이렇게 해보세요. 해보세요.
아, 어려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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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했다고! 마이데이 시켜! 그게 아니라 바꿀까?
이걸로 할까?
진짜 다 해야 돼요. 진짜로.
떠러랑 떠러랑 이게 좀 아니었던 것 같아.
준비됐죠? 핑크 핑크 핫핑크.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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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아, 가보시죠. 어? 잠시만.
뚜 뚜 뚜.
자, 어느 카메라 보면 돼요? 요거예요?
요건가요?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자, 마이데이 준비됐어요?
준비됐죠?
오케이, 바로 하실게요. 자, 가보세요. 준비됐죠?
자, 하나, 둘, 셋.
여기 한 명도 안 해요! 여기 한 명도 안 해요! 여기 한 명도 안 해요!
여기 안 해?
여기 한 명도 안 해요!
여기 안 해요!
한 명도 안 해요!
성진이 형도 꽤 했는데!
그러니까.
나는 이거 백 번 할 수 있어! 어떻게 해요?
진짜 싫어요? 진짜 절대 싫어요?
정말 정말 반반. 진짜 싫어요?
에이.
네.
아, 이게 빼도 아니고.
이건 첫 번째 레슨!
내가 맘에 있기는 하니 왜 그렇게 안달나게. 내 목소리 내 숨소리가
더 갈래 갈래?
말래 말래. 더 놀래 말래.
더 놀래?
더 놀래 말래.
더 놀래! 아무가 될 것 같아. 첫눈에 반해.
지금 이 약간 up된 분위기를 조금 차분하게 가져갈 만한 노래입니다. 앉아주시죠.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데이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별들 앞에서.
지금 여기 불빛들이 쏟아져 내리고 감정에 한껏 젖은 채 난 노래를 부른다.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시고 조만간 또 봅시다. 감사합니다. 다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